캔 뚜껑을 딸 때 손톱이 짧으면 따기가 되게 어렵잖아요. 바로 엄지가 도와주면 검지를 이용해서 쉽게 딸 수가 있어요. 손톱이 이렇게 짧으면 캔뚜껑 저 손잡이에 손가락을 넣기가 되게 어렵잖아요. 저 공간을 넓혀주는 게 이제 핵심인데, 이 볼펜으로 가리키고 있는 여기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꾹 눌러주면 저 공간이 넓어져요. 옆에서 한번 볼게요. 옆에서 보면 딱 누를 때마다 저희가 벌어진 게 보이죠? 저 벌어진 틈에 바로 검지를 끼우고 그 다음에 당겨주면 돼요. 매우 간단하죠? 이런 식으로 하면 캔뚜껑 따기가 매우 쉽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엄지로 누르고 그 공간에 검지를 넣고 딱 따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간단하죠? 엄지로 누르고 검지 넣고 캔을 따주세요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엄지로 누르고 검지 끼우고 딱 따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손톱이 짧아도 다른 도구를 이용하지 않아도 쉽게 캔을 딸 수가 있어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